오랜만에 영심이랑 피터 둘 다 기분 좋은 아침입니다. 그리고 좀 전에 수익명세서가 들어왔는데 이제껏 우리가 했던 인테리어들이, 그 인테리어 컨텐츠들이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어요. 벌써 우리가 5개나 했단 말이야? 눈 내리는 양초 공방이 제일 높아요. 우리 방송국에서 제일 많은 수익을 내고 있다. 이 수익이 곧 시청률이죠, 우리한테는. 우리 오아시스 방송국에서 여기 스튜디오에서 꾸며서 만든 컨텐츠. 아무튼 오늘도 한번 해볼 건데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지난번에 이 동네 정책이 건강한 몸과 마음인가? 그걸로 뽑혔다고 해서 그 관련된 걸로 댓글 추천을 많이 받았었는데 그거는 다음에 하고, 댓글 중에 차고 관련된 댓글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그 차고를 저도 혼자서 건축해봤던 것 중에 하나거든요. 막 해보고 싶었는데 완성은 못하고 외관 짓다가 지쳤었는데 우리 스튜디오는 여기 안쪽만 인테리어 하면 되니까 오늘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차고라기엔 너무 작나? 차를 하나 안에다가 넣어놔 보자. 그 코티지 디버그템에 차가 되게 귀여운 게 있는데 이거 요런 차가 있는데 확실히 작긴 작네요, 우리 스튜디오가. 그러면 오늘은 조금 늘리겠습니다. 요렇게 그냥 차 하나 딱 들어갈 만큼 작은 차고. 아 맞다, 근데 차고를 또 무슨 차고냐면 진짜 차가 있는 차고가 아니고 미국에서는 차고 딸린 집이 많잖아요. 그래서 거기서는 차고에서 스타트업을 많이 한대요. 그래서 차고에서 창업해서 성공신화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그런 스타트업 사무실을 만들 겁니다. 문부터 달아볼게요. 문이 진짜 좋은 게 있어요. 딱 차고스러운 게 하나 생겼어요. 요거 인더스트리얼 팩에서 요거 완전 차고죠. 그때도 차고를 만들고 싶었던 이유가 이 문을 쓰고 싶어서였던 것 같아요. 맞아. 요런 되게 허름한 문, 오래된 차고를 개조해서 사무실로 쓰는 방입니다. 이게 열려있는 게 있으면 좋은데 지금 너무 추워서 닫아놓은 걸로. 그리고 벽지도 그냥 흰색으로, 깔끔한 흰색. 그냥 흰색이 나을 것 같아요. 바닥은 좀 맨질맨질한 바닥 아닌가요? 약간 요런, 아니다. 광택이 있으면서 약간 이런 거? 광택은 안 보이지만, 그리고 조명을 달아주겠습니다. 약간 취조실 램프 이런 거 어울리지 않아요? <laughs> 이걸로 할게요. 됐다, 됐다. 좀 아늑한데? 그리고 여기가 지금 문이 닫혀 있어서 좀 답답하니까 위에다가 창문을 하나씩 좀 달까요? 요렇게? 어때요, 이거? 요렇게 하면 좀 덜 답답하죠?
진짜 이런 식으로 생긴 차고 있으니까 이렇게 색도 바꾸고, 오, 뭔가 차고스러워. 이제 본격적으로 컴퓨터랑 책상이, 아, 이거 에코백 디버거템 진짜 이쁜 거 많은데 근데 이런 건 안 어울려. 초기에는 진짜 창업자금 조그마니까 진짜 최소한의 그런 자금으로 시작을 한 티를 팍팍 내고 싶어요. 앵그레트 책상? 이것도 좀 과해. 이거 너무 새 거야. 중고스러운 거. 여기가 원래 차고였으니까 원래 차고에서 썼을 법한 것도 하나 옆에다가 놓고, 이거 엄마 아빠가 쓰던 거 여기다가 놓고, 여기서는 그러면 각자 책상도 없고 책상을 긴 거를 그냥 하나를 쓸까 봐요. 한 3명 정도가 함께하는, 아, 이것도 이쁜데. 이것도 약간 해진 느낌도 있고 오래된 책상 느낌도 나고, 이런 거는 좀 그렇잖아요. 요거는 금방 컴퓨터도 소중하니까 컴퓨터가 이걸 못 견디고 책상이 부러지면 안 되니까 그 정도로 약한 거는 말고, 아니야. 근데 저 지금 약간 요 책상에 꽂혔어요. 여기다가 이걸 하고 이것도 한 이쪽에 붙여서, 이쪽은 그래도 엄마 아빠가 쓰는 거는 남겨놓아야 되는 거야. 여기 다 없애면 안 되고 약간 빌려 쓰는 데라서 완전히 이걸 다 침범해서 쓰면 안 되고, 근데 의자는 좀 편해야 돼요. 오래 앉아 있을 수 있는 의자만큼은 좀 좋은 걸로. 이런 의자를, 아니, 너무 게임하고 싶은 의자 같은데? 요 정도? 그럼 이거 문을 약간 이쪽으로, 여기는 우리 사무실이니까 이쪽으로 열리게 해놓고, 그리고 의자를 살짝 이런 식으로 놔서 모여서 지켜본다. 이쪽에 앉은 애가 컴퓨터 하는 거를 좀 지켜보는 느낌으로. 의자 까마니까 진짜 별론데? 하나는 좀 요런 거 놓을까요? 하나는 이렇게 이런 거 끌고 와서 보는 의자. 작업물 같이 볼 때 쓰는 의자. 그래서 메인 컴퓨터를 여기다가 하나 둘 겁니다. 컴퓨터는 또 좋아야지. 여기가 약간 IT 계열 그런 스타트업이라서 컴퓨터는 엄청 좋아야 돼요. 몰입형 밴드. 이게 조금 전원선도 하나일 것 같고 가장 최신일 것 같은 느낌. 이 인스타 비전 평면 패널 TV? 요게 듀얼 느낌 내기 딱 좋은 TV 같아요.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완전 듀얼 같죠? 이렇게 하면은. 그리고 그 옆에도 노트북 놓고 같이 하면 좋겠죠? 이거 완전 성능 좋은 노트북 같아. 요거. 그리고 옆에는 이런 컵을 좀 놔서 좀 고된 현장을 표현해 주겠습니다. 커피를 엄청 많이 마신 흔적들. 그리고 노트북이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친구들이, 한 친구는 되게 스타일리시한 노트북을 쓸까? 어머, 일부러 좁은 책상을 쓰는데 안 된다고? 나 우리 모여서 할 건데? <laughs> 이거 안 된다고? <laughs> 이 책상이 그렇게 힘든 거야? 여기 뭐 올려놓는다는 게?
이게 한쪽밖에 안 되나 봐요. 오, 아, 약간 저런 식은 된다. 뭐야, 이건 또 안 돼? 아, 요렇게는 되고 요렇게는 안 되고 이거 안 되고. 그러면은 제가 지금 요런 식으로 놓은 상태니까 여긴 된다는겨? 됐네. 그리고 여기도 된다고. 여기? 그리고 여기도 되고. 오! 이 의자가 이상하다 지금. 요거 괜찮다. 진짜 어디서 주워온 의자 같고. 오! 해진 느낌. 엉덩이로 많이 깔고 앉은 느낌. 아니다. 여기는 뭔가 서버용 컴퓨터를 두면 어떨까요? 요런 거, 요런 거. 악행 휴대형 컴퓨터인데 이게 이렇게 생겼지만 되게 서버 컴퓨터 느낌이 물씬 나거든요. 이거를 여기다가 두면 안 되고 얘는 자리를 하나 마련해 줘야겠다. 이게 딱 어울린다. 요런 데다가 얘를 올려놓고 얘가 서버 컴퓨터. 무슨 하드 관련된 소품이 있었는데? 컴퓨터 하드 드라이브. 얘를 이렇게 밑에다가 딱 놓으면은 되게 중요한 자리 같죠? 이쪽 뒤에도 우리가 뭔가 상황을 알 수 있는 벽걸이 TV로 이거는 모니터. 요런 거 하나 조그맣게 모니터 하나 달아둡니다. 요런 식으로. 오, 그리고 이거 골디박스 게임기 이게 되게 본체 같네요. 본체 여기다가. 오, 이거 괜찮네. 됐다. 이쪽에 요런 식으로 하고 그 칠판 같은 게 있어야 좀 우리 계획을 같이 적으면서 이런 보드를 붙여놓을까요? 이게 지금 무슨 인테리어처럼 돼 있지만 이거는 컴퓨터 그 서버 구조 같은 느낌인 거지. 요런 거를 옆에다가 달아서 이걸 보면서 함께 일한다. 오! 그리고 살짝 거미줄 놓을까요? 좀 관리가 이쪽은 좀 안 된 느낌으로 여기 곳곳에 거미줄. 그리고 약간 이런 오염을 살짝 <laughs> 뭔가 일이 잘 안 풀렸을 때 여기 음료수를 집어 던져서 요거 주스 같은 거 그런 거를 집어 던졌고 벽에 이런 거? 벽에 이거 괜찮다. 그냥 검은색도 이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공구 세트 이런 거 여기다 놔야 느낌이 살겠네요. 공구. 그리고 이건 밀가루 보관통이지만 여기서 필요할 것 같은 거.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laughs> 못 놓는데. <laughs> 됐다. 이런 것도 놓고. 아, 이거 보니까 여기가 스타트업이긴 하지만 뭔가 우리 정체성을 표시해줄 현수막 같은 것도 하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아, 그리고 이것도 조명이 우리 감성 살릴 수 있는데 이거 그냥 바깥으로 벗어나게 해서 그냥 벽에서 벽으로 이은 느낌으로. 그리고 이게 지금 대학팩에 있는 날 보러 와요 플로어 배너인데 이게 뭔가 대학을 졸업하고 그 같이 동기들이 모여서 창업한 느낌 나지 않아요? 오, 이거 무슨 그 창업 동아리. 이거? 이거? 여기 느낌 딱 나는 거 있어요. 이쪽으로? 그래, 벽에다가 붙여서 이쪽으로. 이거 창업 자금 할까요? 현금 가방? <laughs> 이렇게 들고 다니면 안 되긴 한데 우리가 창업 자금 딱 요만큼 있다. 순수해서 직접 현금으로 들고 다니는. 그리고 이거 환기 덕트가 필요할까요? 여기 환기가 잘 안 될까? 원래 있는진 모르겠지만 있는 데도 있을 거야. 요렇게. 이것도 되게 too much 되는 중인가요? 저 혹시? 파란색 조명 있다. 하지만 노란색이 더 이뻐. 명함도 필요할까요? 이 친구들? 요거 돌리면서 명함을 좀 이렇게 한다. 얜 또 올라가네요. 오늘 되게 잘 놔야겠네. 안 놔지는 것도 있고. 이렇게 어수선하게 쌓인 서류. 어머, 플로피 디스크. <laughs> 그리고 신발도 좀 여기다가 신발 벗고 여기 안에선 슬리퍼 신고 일하고. 아, 여기 뭔가 우리 영심이랑 피터가 둘 다 출연해야 될 것 같은데? 둘이 느낌 너무 나는데? 사실 근데 여기 쓰시는 분들은 엄청 깔끔하게 쓸 수도 있는데 제가 너무 더럽게 배치를 한 것 같기도 해요. 오히려 엄청 깔끔할 것 같은데 제가 이것저것 안 놔질수록 막 이것저것 놓고 싶어서. 어머, 이거 봐. <laughs> 제가 여기 이렇게 많이 올려놔가지고. 이렇게 칫솔 이도 닦아야 돼. 어머, 이런 거 다 올라간다. 올라갈 때 너무 기쁘다 이제. 이거 여기 하나 놔야겠다. 여기 한쪽에다가 창고 느낌이 나네요. 창고네, 창고. 저는 미니멀이 안 되나 봐요. 이렇게밖에 안 되나 봐. 가방도. 가방, 여기 올라가? 가방도 올려놓고, 가방도 파란색. 잠깐만. 제가 이것도 찾고 있었어요. 클럽 깃발. 이 클럽 깃발이 살짝 우리 정체성을 나타내줄 수 있는, 우리가 무슨 클럽인지, 어떤 스타트업인지, 약간 과학적이고 컴퓨터적인 그런 거? 아, 그럼 우리 게임 개발하는 곳 하자. 게임 개발. 얘는 그러면 살짝 요렇게 하얀색이 섞인 거. 요런 것도 넣을까요? 졸업의 추억? 같이 졸업해서 바로 요거를 창업을 해가지고. 괜찮다. 근데 이게 테두리가 색이 하나밖에 없네. 요거는 그냥 여기 작게 조그맣게. 얼마나 끈끈한지를 보여주는 거 여기서. 아, 근데 지금 벌써 꽉 차가고 있네. <laughs> 난 아직 놓고 싶은 게 많은데. 수료증? 이런 것도 여기 하나 달아놓고. 아, 소화기 있어야 돼요. 혹시 모르니까. 소화기 요 뒤에 숨겨놓자. 우리가 보이지 않아도 얘는 여기 잘 있다. <laughs> 여기서 보이진 않지만. 그리고 지금 겨울인 것을 티내기 위해서 이런 것도 하나. <laughs> 아, 진짜 투머치인가? 가만두질 못하겠어요. 이런 것들을. Alt 누르고 갖다 놓으면은 좀 수월해요.
아, 칫솔이 어딘가에 가고 싶지 않은가 본데. <laughs> 이 닦기 싫은가 본데 얘네. 이 닦아야지. 이 닦어, 이 닦어. 됐다. 그래, 주스 먹고 이 닦자. 그리고 노래 들으면서 일을 하면 좋지 않을까요? 각자 이어폰을 귀에 꽂고 하는 것도 좋겠지만 약간 요렇게 차고에 처박혀 있던 요런 램프를 틀고 일하면 좋지 않을까? 요렇게? 이거 너무 크니까 이렇게 살짝 줄여서 요 정도 램프를 틀고 일한다. 그리고 얘네도 가끔 누워서 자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좋은데 진짜 약간 재활용 의자 같은 거? 이게 약간 3인용으로 된 게 있다. 요거를 놓겠습니다. 요거를 그럼 이제 돈도 약간 요 밑에 숨겼다 그런 느낌으로. 지금 보니까 여기 식물이 하나도 없네? 그리고 이쪽 벽이 제가 요즘 포인트 벽지에 좀 꽂혔잖아요. 여기는 한쪽은 벽돌 해주자. 더 연한 거. 오, 이런 거. 아, 저 문이 왜 사라지죠? 문 잠깐 여기 옆에 달아놓고 이런 벽을 해놓고 얘를 다시 가져와요. 이렇게 식물 하나만. 타이어에 있는 거, 타이어 화분. 여기 차고였으니까. 이거 어디다 놓지? 와, 자리 없다. 아니면은 얘를 이쪽에다가 기대놔. 여기 엄마 아빠 이제 못 쓴다. 기대놔요. 여기다가 의자를 하나 얘네가 주워온 거야. 그리고 타이어 화분을 이쪽에. 타이어 화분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 여러 개의 구멍. 약간 벽이 갈라진 느낌도 있고. 어머, 근데 여기 노트북이 다 어디 갔지? 아니, 지금 이 위에 올려놨던 게 다 어디 간 거예요? 정말 여기 올려놓기 <laughs> 너무 힘들다. 자, 다시 한번 잘 놔봅시다. 그래, 여기 컴퓨터 여기 하자. 여기. 여긴 안 나죠. 여기 안 나죠. 안 나죠, 안 나죠. 그럼 여기는 요거 장식하고 칫솔 놓고 편지. 됐어, 됐어. 놔줬어, 놔줬어. 그리고 이제 책상에 조명 하나만. 진짜. 이런 거, 이런 거. 자, 아, 오, 놔줬어, 놔줬어. 와, 책상 완전 투머치해. 아, 얘를 그러면은 얘를 좀만 옮기자. 여기. 오, 여기 놔줬어, 놔줬어. 그리고 이게 하나 더 놔질까요? 이쪽에? 안 놔져, 안 놔져. 잠깐만, 이 칫솔 치우고 그러면 어떻게든 올려보겠다. 얘도 필요해요. 됐다, 됐다. 그리고 칫솔. 이 닦자. 됐다, 됐다. <laughs> 됐다. 여기 자리 하나. 그리고 여기 자리 하나. 이렇게 해서 됐습니다. 듀얼 모니터는 얘만 써. 됐다, 됐다. 그리고 이제 러그 하나만 더. <laughs> 여기 들어올 때 눈 밟고 오면은 너무, 너무 이제 미끄러우니까.
요런 발판 하나만 됐습니다. 지저분하기도 하면서 청년들의 꿈이 담긴 이제 막 창업된 차고 사무실입니다. 야, 피터야, 나 다 했어. 인테리어 다 했어. 약간 우리를 이대로 그대로 가서 해도 될 것 같아요. 다 슬리퍼 신고 있고 나름대로 사원증 차고 그냥 이거 헤드셋이라고 하고. 다 했다고? 우리 같이 찍어? 노래. <laughs> 바로 노래부터 틀러 가네. 야, 이 램프 멋지다. 오, 노래 틀었어요. 그러면 여기 영심이가 앉고 피터가 우리 모습을 찍으면 되겠네. 녹화하기. 영심이를 찍으라고 하면은 됐어. 됐어. 이제 이 드론으로 우리 모습을 담아요. 여기 우리 차고. 약간 창고면서 차고면서 막 그런 공간에서 이제 막 창업을 한 그 순간을. 아, 영심아, 우리 나중에 창업할까? 방송국 때려치면? 여기서 노래 나오고 있고요. 노래 들으면서 짱짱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영심아, 잘하고 있지? 근데 확실히 진짜 얘네가 뭐 찍을 때마다 무슨 기술을 습득하고 있어. <laughs> 진짜 기술이 필요한 일들이야, 다 세상의 모든 것들이. 이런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더 깔끔하게 하고 싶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진짜 최소한의 자금으로 창업을 했다고 생각하고 하다 보니까 진짜 다 어디서 주워온 것들로 하는 느낌으로 담다 보니까 약간 지저분하고 투머치해졌어요. 피터의 시점에서 보면은 영심이가 이러고 있다. 오, 1인칭으로 보니까 더 생동감 넘치는데요? 자, 요 정도 담아보고요. 종료하기. 요거를 피터가 대신 촬영해주긴 했지만, 오, 이것도 프로그래밍 동영상이라고 떠요. 자, 차고 스타트업. 그리고 프로그래밍 하는 영심이 요렇게 담아볼게요. 됐다. 아, 좋다 좋다. 나중에 영심이 꿈이야. 자, 그러면 동영상을 전송해봅니다. 편집 잘해야지. 자, 여기 프로그래밍 아이콘이 있는 차고 스타트업. 요거를 한번 장면 전환 효과만 추가해서 올려볼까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일하는 브이로그니까 너무 자르지 말고 그 있는 그대로의 다큐 같은 느낌을 살리겠어. 비록 내가 지금은 피터보다 시청률을 못 내고 있지만 이거는 진짜 기대해본다. 다음번에 얼마의 수익을 가져오는지 본다. 편집하는 영심이 자막도 넣고 있고 효과랑 이런 거 넣고 있어요. 색깔도 바꿔보고 편집하는 제 모습 같은데요? <laughs> 아이, 좋다. 됐어. 효과 추가했어. 그러면 이제 올려보자. 올리고, 아, 참 이게 올리는 게 끝이 아니고 이런 것도 해야 돼요. 업데이트. 댓글에 답글 달고 우리 시청자 게시판에 답글 달고 동영상 홍보도 하고 이런 걸 해야 동영상이 더 많이 노출이 되니까. 피터도 해. 피터도. 어디 갔어? 얘 어디 갔어? 아이씨. <laughs> 그래, 춤춰. 나 혼자 일할 거야. 내가 시청률 다 먹어버릴 거야. 피터는 하지마. 내가 다 할 거야.